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RFHIC 살펴보실 건데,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것은 RFHIC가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죠. 이에 대한 이유도 아셔야 되고, 지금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세력들의 스케줄이에요. 스케줄. 왜냐면 이 일정이 있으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요. 일정이 끝나게 되면 아시다시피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실 게 중요한 것이 단순히 차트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력성 일정이 남아있는지, 일정이 있다면 이 일정이 있는 상황 속에서 주가를 실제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하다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RFHIC의 재료뿐만 아니라 목표가 같이 살펴보실 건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파수가 경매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주파수 경매. 이 주파수 경매가 RFHIC의 지금 핵심적인 모멘텀으로 작용이 될 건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주파수 자체는 국가의 소유죠. 국가가 전파 사용권을 통신사에게 경매로 빌려주는 시스템이다. 이것을 바로 주파수 경매라고 하는데, 이 주파수는 휴대폰에도 쓰이고요. TV나 라디오, 와이파이, 보이지 않는, 우리들에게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전파길에서 신호를 주고받는데, 이 전파길이 바로 주파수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주파수 자체가 한정된 자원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파수가 엉켜서도 안 되고요. 이 때문에 정부가 공정하게 돈 내고 가져다 쓰라고 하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주파수는 뭐예요? 주파수는 고속도로 차선이다. 그러면 통신사는 뭡니까? 버스 회사. 정부는 뭡니까? 도로관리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차선이 몇 개 없으니까 버스 회사들, 통신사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 차선 쓰게 해주세요. 입찰 경쟁을 하는 것이고, 가장 좋은 조건을 제시한 회사가 차선을 사용할 수 있다. 통신사들은 특정 주파수를 정해진 기간, 보통 10년 내지 20년이거든요. 이것을 이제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4G도 만들고 5G, 6G 통신망 구축을 하는 건데, 이 주파수 가격이 너무 비싸면 통신사 비용 증가하죠. 통신 요금 인상을 압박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싸게 된다면 국가자원 헐값 논란이 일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고, 주파수 경매가 미치는 경제적 효과가 투자 유도도 되고요, 기술 혁신이 되고요, 그리고 국가 재정 좋아질 수 있다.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서 어떻게 됐든 주파수 경매가 일어나는 시즌에 호재를 볼 수 있는 기업들을 찾아내야 된다. 그 중에서 RFHIC가 호재인 이유를 아셔야겠죠. 주파수 경매는 미국 통신사들이 설비 투자를 하는 공식 이벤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경매를 받고 설비 투자를 시작을 한다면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가 통신 장비를 납품하고 벤더사인 RFHIC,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RFHIC한테 주문이 들어오는 시스템이다. RFHIC는요, 기지국 안의 고주파 핵심 부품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출력 고효율의 증폭기를 취급을 하는데 이 부품 자체가 주파수의 대역이 바뀌면 새로 설계하고 교체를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주파 경매가 RFHIC한테 굉장히 호재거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부품 교체를 맡기면 RFHIC 당연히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따라올 수 있다라는 것이고, 2026년에는요, 지금 미국 행정부에서 4GHz 영역을 포함한 대규모의 주파수 경매를 의욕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26년에서 28년까지 최대 800MHz 규모의 신규 주파수가 시장에 풀린다라는 것인데, 이것은 글로벌 통신사 시장에 겁나게 큰 사이클이다. 대규모 사이클이다 보시면 되겠고, 이 사이클 속에서 주파수 공급 확대가 RFHIC 같은 소부장 기업에게 구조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이 핵심 요인을 아셔야 되고, 그럼 이에 따른 일정과 목표가를 우리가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오늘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여기서 잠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10초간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다시 영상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이 소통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건데, 제가 소통방도 사실 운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장중 테마, 어느 테마가 가장 지금 강력한지 이러한 부분들부터 추천 종목까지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은 단타가 꽤 위주가 많아요. 단타 위주가 많고 당일날에 뭐 적어도 10% 내지 뭐 20% 정도 상승이 나올 것 같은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아스플로 같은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20% 정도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 이제 개별 메시지 또 드리고도 있고 막 하니까 좋은 타이밍에 수익 만들었다 하시는데, 제가 돈 받고 하는 유료 리딩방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보채지만 마시고 그냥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어요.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도 제가 종목을 드릴 때도 있고 안 드릴 때도 있어요. 안 드리는 경우에 종목이 안 나오니까 안 드리는 겁니다. 너무 이런 거는 보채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그냥 차분하게 따라오시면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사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공을 하다 보니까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습니다. 10,000명 이상 모이긴 했지만 점점 더 세를 불려가야겠죠. 지금 무난하게 하루 마무리했네요. 뭐 고생하셨습니다. 손해 없이 조금 수익 났습니다. 뭐 소액이라도 수익 챙겨가는 중. 오늘 정신 없었다. 다음부터 좀 집중해서 잘 따라가 보겠다. 뭐 이렇게 글들 많이 남겨주시는데, 물론 장중에는 제가 이 댓글 쓰는 거 막아놓고 오늘 수익 올릴 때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한마디씩 주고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통방까지 한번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다면 010-8204-8300 마찬가지로 제 번호입니다. 소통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릴게요. 소통 남겨주시면 초대드릴 거고, 제 목표는 딱 15,000명 채우는 거거든요. 15,000명 채우고, 제가 유료로 전환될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로 하루라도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큰 수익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들은 010-8204-8300 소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죠. 세력성 물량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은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일정입니다. 세력들의 스케줄이라는 것이고, 왜냐하면 이 일정이 끝나는 순간 세력들이 한꺼번에 물량을 던지기 때문에 개인들이 손쓸 틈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단순히 이 종목이 좋아 보이냐 안 좋아 보이냐 그게 아닙니다. 훨씬 중요한 게 있는데, 이 세력들의 일정이 잡혀 있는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력들 일정이 잡혀 있는지, 그리고 일정 동안 주가를 실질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명분과 재료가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종목보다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구독자분들이 정보 부족 때문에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사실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실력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 투자자들이 정보를 늦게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은 절대 공평하지가 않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누군가는 미리 정보를 알고 사서 급등 수익을 버는데, 누군가는 이렇게 눌릴 때 꼭지점에서 잘못 물려가지고 손 쓸 틈도 없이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온다고 해서 한꺼번에 털어주는 게 아니죠. 한 차례 더 상승 주면서 재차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연출을 하더니 결국엔 주가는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거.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결국에는 물려있는 쪽이 대부분 개인 투자자들이라는 것인데, 먼저 알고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지만 정보가 무조건 퍼질수록 좋은 게 아니에요. 힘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알려질수록 어찌 보면 누구나 다 아는 정보는 이게 특별한 정보일까요? 전혀 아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뭐 타이밍이라든지 일정뿐만 아니라 미공개 정보 찌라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큼은 손해 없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히나 제가 일정 부분 이런 정보들을 영상 통해서 전달을 드리지만 오늘은 미공개 정보 찌라시까지 포함이 좀 돼 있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좀 드리고 있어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니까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누구나 다 알게 되면 정말로 힘을 잃는 정보다 보니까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정보 전달을 좀 드릴 거고, 특별한 이슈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목표가로 잡는지에 대해서 담아놨거든요. 자, 그렇다면 대응 자료집 제가 나눠드리고 있는데 RFHIC 같은 경우에는 주요 일정들, 주파수 경매에 대한 일정뿐만 아니라 어느 기업과 계약이 될 것이다 라는 찌라시가 지금 좀 돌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총정리를 해놨고 매수 추가 매수가 뭐 목표가 다 적어놨으니까 지금 뭐 신규 진입이라든지 눌렸을 때 추매하는 타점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이번만큼은 차트로만 매매하지 마시고 확실한 일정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미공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목표 추매 가격을 적어놓은 대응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8204-8300 제 번호예요. 번호 저장하시고요. 저랑 소통하실 분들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대응 남겨주시면 제가 종목 파악해가지고 보내드릴 거고 010-8204-8300 대응 남겨주시면 됩니다.